be동사. be동사는 뜻이 이다, 있다, 되다입니다. 그리고 이 be동사가 아, 자꾸 바뀌어서 들어오죠. 바뀌어서. 바뀌어서. 바뀌어서 들어옵니다. 바뀌어서. 그러니까 어떻게 들어오냐? I가 나온다. 그러면 뒤에 am으로 나오고 you가 나오면 are로 나옵니다. 바뀌어서. 그리고 뭔가 여러 명 있죠. 그들이라든지 우리라든지 학생들이라든지 여러 개가 나와도 are이 됩니다. 그리고 삼 인칭 단수라고 해가지고 남자 대표 he, 여자 대표 she, 물건 대표 it 아, 이렇게 있고, 그리고 그 외에도 뭐 다른 것들 a pen, 아, 메리, 철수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을 삼 인칭 한 명 단수라고 하는데 이럴 때의 be동사는 is로 바뀌어서입니다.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, 자, 일 번에 she 다음에는 당연히 is가 되겠죠. is. 음, is가 되고, is 되고, is. is 되고, 이 번에 I 다음에는 am으로 바뀌어야 되고, 그 다음에 he 다음에 is로 바뀌어야 됩니다. 그리고 we 다음에 are 맞네요. 삼 번에 이게 의문문, be동사가 묻는 문장이 되려면은 간단하게 이 be동사만 앞으로 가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답이 일 번에 are they가 되고, 그 다음 사 번에 be동사가 바르게 쓰인 거. 일 번에 she is 해야 되고, I 다음에 am 해야 되고, he is 정답이네요. 오 번에 부정문. be동사는 그 be동사 am, are, is 바로, 바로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 되기 때문에 바르게 고친 것은 바로 이 번이 됩니다. 네. 그리고 자, 육 번 보면은 we are friends에서 여러 명이 나왔죠? 그러면은 are 맞고, I 다음에 am 맞고, she is 맞고, 아, be동사를 쓰지 않은 거. 사 번은 문장은 맞는데 be동사를 안 썼다 해가지고, 어, 답이고. 칠 번에 I 다음에 당연히 답은 am으로 바뀌어야 되고. 자, 그 다음 팔 번에 알맞는 be동사는, 자, parents 하면은 여러 명입니다. 부모님들. 그렇게 되면은 are 되겠죠. 자, be동사는 바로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 되기 때문에 부정문은 is not. 아, 이렇게 하면 되고. 자, 틀린 부분 십 번에 we 여러 명이니까 is가 아니라 are 됩니다. 예. 그리고 다음 문장 의문문으로 쓰시오. She is 했는데 be동사는 앞으로 가면은 묻는 문장이 됩니다. 그래서 is she 하고 쫙 쓰면 되고, 그 다음 be동사를 쓰는 이유는, 자, be동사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은 tired가 피곤한입니다. 피곤한. 하다가 아니고 피곤한이니까 이거를 메꿔주려고, 마무리를 하려고 be동사 이다가 들어가면 됩니다.